시원한 날씨, 배불리 먹은 맛있는 한 끼, 너와 함께하는 여유로운 산책까지. 나를 즐겁게 하는 요소가 다 갖춰졌어. 누나는 아직 모르는구나. 너한테는 평범한 일상도 특별하게 느껴지게 하는 마법이 있어. 괜찮아? 나를 즐겁게 하는 또 다른 하나의 요소는 바로바로 누나랑 손잡는 거! 아니다. 절대 안 빠지게 손깍지를 끼는 거다. 그 유치한 애한테 최대한 바짝 붙어. 그래야 다른 사람들한테 치이지 않을 거라고. 골목 안에 영화관이 있는데 마침 영화가 끝나는 시간이었나 보네. 동화를 원작으로 한 영화인데 이번에는 악역의 시점에서 스토리를 풀어냈대. 그래서 원작의 해피엔딩이 이번 영화에서는 비극이 된 거지. 물론이지. 이야기 속에 사는 모든 사람들이 저마다 결정을 내리고 서로 다른 결정은 이야기를 다른 결말로 이끄니까. 안 그래도 너랑 같이 이 영화를 보러 갈 생각이었어. 그래서 미리 예습도 많이 했는데 티켓이 매진되었을 줄이야. 악당의 눈으로 보는 세상이 어떤 모습인지 궁금한 거라면 좋은 곳이 생각났어. 쉬. 7, 8, 9. 누나, 따라와. 탕이야는 절대 누나를 속이지 않아. 이 바에서는 매주 수요일 9시마다 독서 소모임이 열리거든. 누구든지 좋아하는 책에 대해 이야기하고 공유할 수 있어.
여기서는 바 사장님이 매주 한 가지 주제를 직접 정하고 주제에 맞는 책 리스트를 적어주시거든. 리스트에 있는 책에 관심이 있으면 올라가서 책을 읽고 느낀 점을 공유하면 돼. 리스트에 있는 책을 읽은 뒤에는 2층에서 좋아하는 책을 한 권 골라서 사람들에게 낭독해줄 수 있는 자격을 얻을 수 있어. 프랑스에 있을 때 비슷한 모임에 자주 참가했었어. 귀국한 뒤에 친구의 추천으로 몇 번 와봤는데 분위기가 좋더라고. 오늘은 혼자가 아니니까. 아, 내 체면을 좀 지켜주면 안 될까? 누나가 이런 걸 좋아할 줄 몰랐어. 앞으로 평생 귓가에 속삭여줄 수도 있는데. <laughs> 귀여워 죽겠네. 너한테 악역을 맡긴 게 아쉬울 정도로. 내가 방금 고른 책에서 주인공은 정신분열증을 앓고 있는 왕자인데 악역도 자기 자신이야. 낮에는 누가 봐도 바르고 올곧은 왕국 후계자이지만 밤에는 숲속의 가객이라는 또 다른 사악한 인격이 등장하면서 말썽을 일으키지. 내 계획을 단번에 눈치채다니 역시 아가씨야. 당연하지. 분명히 잘해낼 거야. 걱정하지 마. 내가 있잖아. 우선 머리를 비우고 모든 정신을 글자에 집중해. 주변 사람들은 잊고 이야기 속 인물이 되어보는 거야.
어때? 재밌었어? 우리 아가씨의 만족스러운 표정을 보아하니 내가 책을 제대로 고른 모양이네. 잘할 거라고 했잖아. 보아하니 독서 모임에 반한 것 같네? 아주 좋아. 누나랑 붙어 있을 수 있는 명분이 또 하나 생겼어. 누나, 다른 책도 읽어볼래? 2층에 사장님만의 책 소장 공간이 있는데 밖에서는 보기 힘든 개인적인 소장본도 수두룩해. 사장님한테 통행카드를 받아올게. 같이 올라가서 한 권 골라보자.